아, 일어나 이 개새끼야, 일어나. 아, 가보자 얘들아.
가자.
하나, 둘, 셋. 아, 어? 진짜 존나 열심히 했는데.
어? 응?
이 개새끼가. 아.
어?
병신 새끼. 이렇게 모자라면 어떡하냐. 씨발, 되는 것도 없고 아주. 아이고, 이 병신아.
나도 해볼래. 나도 나도.
아이고.
어?
아, 씨발 또 뭔 지랄을 하는 거야. 아니, 야, 이게 뭐야, 뭐. 아, 일어나 이 개새끼야, 일어나. 야, 다 나가. 씨발 이런 거. <laughs> 존나 웃기긴 해.